마태복음 5장 9절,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란 화평이 된 자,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자, 평안을 되게 만든 자, 결합을 만드는 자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율법을 통해 진리를 깨달아 진리 자체가 되었을 때, 즉 표적과 진리를 하나로 깨달았을 때 그를 화평하게 하는 자라고 하며 그가 내적인 기쁨과 안식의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화평이 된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게 되었다는 것은 인간의 상상 속에서는 불가능한 엄청난 사건입니다. 성도는 본래 진리라는 양식이 없는 가난한 상태였던 자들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생명이 되는 진리의 씨가 없기 때문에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된다는 것은 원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씨가 없는 상태, 그 씨가 필요한 상태, 그 씨가 주어져야 생명을 품게 되는 상태, 생명이 없어 생명을 줄 수 없는 상태라는 의미에서 성경은 성도를 여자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 여자가 처음 나오는 곳은 창세기 1장 27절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으니 사람이라고 번역된 하아담은 복수여야 맞지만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부부는 원문에서 자칼 네케바로 쓰여 있는데 씨 가진 자, 생명 가진 자, 아들을 가진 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고 있는 상태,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고 있는 상태를 남자, 자칼이라고 하고 이를 담은 그릇을 여자, 네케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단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하나로 연합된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이 모습을 에베소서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이야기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따라서 자칼은 그리스도, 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의미하고 네케바는 교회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교회인 우리가 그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담았을 때 자칼 네케바가 되어 하 아담, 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 된 자칼 네케바가 그 말씀을 전하여 계속 진리의 사람을 낳으면 태어난 그 사람을 그 사람의 그 아들, 인자라고 부르게 됩니다. 지난 6과정을 거쳐 혼돈과 공허, 흑암이었던 존재가 그 사람의 그 아들, 인자라고 불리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시편 2장 7절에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라고 하나님도 감격해 하십니다. 이는 완전한 일곱 언약의 성취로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라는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이 된 자들은 아버지의 것으로 아버지의 일, 즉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을 하는 자로 불려지게 됩니다. 이제 진리로 세워진 아들들은 영적으로 잠자고 있는 이들을 깨워 세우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 과정의 마지막에서 여호수아 1장 9절을 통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래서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자입니다.